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 채 영화를 보러 가고 있는 한 남자.
우와, 지무비다. 어? 우와, 헐! 선생님, 팬이에요.
그저 즐겁게 영화를 보고 싶었던 한 남자의 처절한 이야기. 지리는 에티켓 바로 시작합니다. 분명 영화가 시작했는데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.
저기요, 반짝이는 아저씨. 뭐? 반짝이?
응? 나, 나 아니야.
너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지? 딱 기다려, 내가 그거 넘어갈게.
그 빛은 알고 보니 휴대폰에서 나오는 빛이었죠.
너 반짝이라 그랬잖아. 나 들었는데. 반짝이라며.
갑자기 들리는 수상한 소리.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귀를 기울여 보는데
절름발이가 범인이야.
지리는 스포일러를 당해버리죠.
하나, 둘, 셋 사라진다. 빵! 근데 사실 이게 다 꿈이었대.
어? 뭔 결말이 그래?
Get ready. 엄마도 범인이래. 할아버지도 범인이래. 절름발이가 범인일 확률 오만 팔천 퍼센트.
영화가 반도 안 지났지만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주인공. 이제라도 제대로 영화를 볼 수 있나 싶던 그때
아, 또 뭔데?
무료로 제공되는 포디 영화 서비스가 시작됩니다. 심지어 냄새까지 제공되는 파이브디 체험이었죠.
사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.
사진 한 번만 같이 찍.
오늘 리뷰한 컨텐츠는 영화가 아니라 저 지무비가 직접 경험했고 여러분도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충격 실화입니다.
아, 그리고 빨리 먹어요, 진짜로.
극장 에티켓 함께 지켜주실 거죠? 이 캠페인은 마제스타지와 지무비가 함께합니다.